되게 푹신푹신해요.
아, 진짜 웬만한 차에는 많이 누워봤는데 여기는 진짜 편하네요.
진짜 푹신푹신. 이 테이블을 내리면 2명 정도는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에서 눌러서 잘못될 건 없어요.
네.
<laughs> 눌러볼게요.
<laughs> 네. 침상 공간 옆에 작은 티테이블이 하나 있는데요. 부부끼리 오손도손 잘 지낼 수 있겠죠? 오늘부터 캠박스. 대한민국 통틀어서 총 10대도 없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명 알피나 753HK. 설비비 포함 금액 총 1억 2,500만 원. 오늘의 캠박스 아드리아 알피나 753HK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캠박스의 정은입니다. 오늘은 오프닝에서 설명해드렸듯이 아드리아 알피나 753HK를 리뷰할 예정인데요. 저는 지금 파주에 위치한 집시맨 캠핑카에 나와 있습니다. 집시맨 캠핑카의 고객님이 타고 다니시는 차인데요. 이번에 더 좋은 카라반으로 기기 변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차를 중고로 소개시켜 주려고 나왔는데요. 정말 파격적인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아, 그리고 저희 캠박스에서 홈박스도 오픈했습니다. 모든 집을 리뷰하는 채널이니까요. 홈박스도 꼭 구독해주세요. 자, 이제 전면부부터 저랑 같이 볼게요. 네, 앞에는 10kg짜리 LPG 가스 2통이 들어갈 수 있는 수납장입니다. 알코 정품으로 설비되어 있고 프레임도 알코 정품으로 설비되어 있습니다. 유럽식 카라반답게 전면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자, 이제 측면으로 이동해 볼게요. 지금 옆에 보시면 이게 냉장고 벤트인데요. 팬이 달려서 열을 굉장히 빨리 빼줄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청수주입구와 시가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직수 키트가 있는데요. 이건 열고 수도관을 꽂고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700급 카라반이라서 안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차에는 고하중 엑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여기는 침실과 연결된 수납 공간인데요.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집시맨 캠핑카에서 열리면 자동으로 불이 들어오는 센서 등을 설치했습니다. 뒷면으로 이동했습니다. 상단에는 아드리아 엠블럼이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는 제품명인 알피나가 있고요. 그 위에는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외부에서 TV도 볼 수 있게 TV 아울렛 단자도 있습니다. 저 위에 보이시나요? 어닝등? 물론 이 어닝등도 집시맨 캠핑카에서 설비를 한 거죠. 자, 이제 궁금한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 볼게요. 알피나의 실내 공간, 들어오면서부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우드와 화이트 톤의 절묘한 조화, 캠치님들은 어떠세요? 자, 한눈에 봐도 700급답게 정말 넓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의 디테일한 설명은 나중에 실장님과 함께 보도록 해요. 네, 지금 거실 공간에 들어와 있는데요. 침상 변형 테이블도 있고 정말 쾌적하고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테이블을 내리면 2명 정도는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죠? 여기 상단에 아드리아의 트레이드 마크 무드등 멋있지 않나요? 자, 상부장 딱 보면 뭔가 느껴지지 않나요? 손잡이가 없습니다, 캠치님들. 손잡이가 없어서 부딪힐 이유도 없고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제 머리에 햇기창이 있어요. 통풍과 개방감에 문제 없겠죠? 그리고 LG에서 만든 스마트 TV와 셋탑박스를 놓을 수 있는 선반이 있어요. 이런 부분은 차주분께서 집시맨 캠핑카에 요청을 해주셔서 따로 제작해 주셨다고 합니다. 자, 이제 침상 공간에 들어왔습니다. 캠치님들이 보시기에 어때요? 굉장히 깔끔하죠? 기존 차주분께서 굉장히 꼼꼼하고 깔끔하신 분 같아요. 정리도 되게 잘 돼 있고. 지금 이 차를 내놓으면서 설비도 다시 꼼꼼히 확인하고 바닥 카펫까지 세탁을 다 해놨다고 합니다. 침상 공간 옆에 작은 티테이블이 하나 있는데요. 부부끼리 분위기를 즐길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게 2층 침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는 이 조명, 이것도 순정에는 없고요. 차주분께서 특별히 주문하셔서 집시맨 캠핑카에서 설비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화장실 공간 한번 볼게요. 화장실에도 이렇게 알대가 설치돼 있어서 화장실이 전혀 춥지도 않고 동파도 방지될 수 있어요. 그리고 고정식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잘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전기 설비나 냉난방 시스템은 실장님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캠박스 권순재 실장입니다. 오늘 카라반인데요. 아드리아 유명하죠? 아드리아의 알피나 753 HK. 753이라는 숫자부터 느낌이 딱 오죠. 700급, 7m가 넘는 카라반이에요. 7m가 넘는 카라반은 사실 구하기가 힘들어요. 새 차로도 구하기 힘들고 중고는 더더욱 구하기 힘든데, 이 카라반의 오너분이 이제 더 좋은 카라반을 구입을 하셔서 좋은 상태로 지금 매물이 나왔어요.
네. 네.
중고로 구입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카라반 기다리려고 하면은 1년 정도 기다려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알피나 753HK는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요?
네, 맞아요. 좋은 물건은 항상 기다림이 필요하죠.
그쵸?
이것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요청을 하는 카라반이 아니기 때문에 1년 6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 이거 신차 가격이 얼마죠?
753HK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 9천만 원대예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이 차의 설비가 엄청나게 잘 돼 있다고 하는데 설비 가격은 어떻게 되죠?
9천만 원이라는 가격을 들으면 기본적으로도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을 거지만 이분은 여기에다가 3,500만 원이라는 돈을 더 투자하셨어요.
네. 어머. 그럼 지금부터 이 알피나에 어떤 설비가 들어갔는지 외부부터 꼼꼼히 살펴볼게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연결 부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연결 부위에 이제 알코사 연결 부위를 만들었고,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스웨이 현상이 일어나요.
네.
그러니까 자동차가 왔다 갔다 했을 때 얘가 점점 더 많이 왔다 갔다, 물고기 꼬리처럼 흔들려서 이게 심하면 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
아, 네.
그 현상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설비가 추가되어 있는 거고요. 이 ATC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제 차량의 왼쪽 구간으로 이동했는데 바퀴가 두 개네요?
무거우면 차량을 잡아주는 축이 두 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바퀴를 하나 가지고는 버티기가 어려워서 바퀴가 두 개.
바퀴 옆에 이거 뭐가 붙어 있는데 이건 뭐예요?
그렇죠. 저쪽에도 뭔가 하나 붙어 있고 이쪽에도 뭔가 하나 붙어 있죠.
네. 네.
이게 이제 무버라고 하는 기능을 하는 건데요. 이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가 끌고 오지만 끌고 와서는 주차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앞이고 뒤고 저렇게 은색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저 손잡이가 사람이 잡고 끌으라고 잡아 있는 손잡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렇게 무거운데 사람이 정말 아무리 힘을 써도 잘 안 끌리겠죠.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요 무버가 지금 여기 보면 바퀴에 기어가 물려 있죠.
네, 톱니바퀴처럼.
요게 이제 물려 있으면 얘가 모터예요, 모터. 모터가 돌면서 이 바퀴를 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동차가 동력이 있는 것처럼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거죠.
네, 지금 왼쪽 후면 공간으로 이동했는데요, 실장님. 이거는 일로 들어가는 문인가요?
이게 이제 기차만큼 길어서 문이 두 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문은 아니고 요거는 수납 공간이에요.
네. 아.
보통 카라반이 세로로 이렇게 긴 형태의 수납 공간이 잘 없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753HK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긴 수납 공간이 있다라는 게 특징이고, 한번 열어볼게요.
네. 오. 지금 어닝을 폈는데 어닝이 굉장히 기네요.
네, 이 정도 사이즈는 쉽게 볼 수 없어요. 이게 6m짜리인데요. 6m짜리인데도 불구하고 기둥이 두 개밖에 없어요.
네.
이 안에 있는 구조물로 다 버티는 거고, 근데 사실은 이제 어닝의 제일 취약점은 바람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를 펴시면 꼭 pack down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장님, 제가 아까 실내를 잠깐 봤는데 되게 모던한 분위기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 아드리아 역시 유럽식 카라반이니까 엄청 아기자기하게 조명까지 예쁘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갑시다.
자, 저희 실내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진짜 이 카라반이 아니라 호텔 같아요.
네, 웬만한 호텔도 이 정도 급이 나오려 그러면 상당히 비싸죠.
네. 내부 너무 좋은데 알피나 레이아웃이 원래 이렇게 생겼나요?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유럽 카라반 하면 개방감이 좋잖아요.
네. 네.
개방감이 좋으면 저쪽에 소파가 우리나라로 하면 이제 디귿자 형태로 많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이제 HK라는 모델이 레이아웃을 말씀드리는 건데, 주방이 저쪽으로 가 있어요.
네.
주방이 맨 끝으로 가 있고 소파가 이쪽에 와 있는데, 소파가 이쪽에 와 있으면 더 많은 사람이 앉을 수가 있거든요. 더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최대 11명까지 불편하지 않게 이제 앉아서 담소를 나누실 수가 있죠.
네. 몇 명까지 앉을 수 있나요? 이 카페트 느낌이 너무 좋은데 이것도 순정이에요?
네, 지금 유럽 카라반에는 카페트가 깔려있는 걸 많이 봤을 텐데 순정은 아니에요. 순정은 맨 바닥이고, 요건 또 이 오너분은 돈을 많이 들이셨다고 했잖아요.
네.
요건 또 이탈리아에서 온 겁니다. 발타 카페트라고, 또 이렇게 잘라서 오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카페트 자체도 고가인데다가 이렇게 잘라서 깔끔하게, 지금 모서리 부분 보면 전부 다 꼼꼼하게 다 작업이 되어 있잖아요.
아. 네네.
요거까지 다 합치면 실제로 비용은 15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고급 카페트예요.
아, 그리고 여기 설비가 많이 됐다고 했잖아요.
네.
전기 스펙 한번 설명해 주세요.
전기는 인산철이 당연히 들어가 있고, 인산철이 1200A, 1200A의 전기가 들어갔으니까 전기를 많이 쓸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인버터도 5kW짜리, 주행 충전기, 한전 충전기 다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 패널도 400W짜리 두 장이 올라가 있어서 800W급으로 지금 충전이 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지금 주방 공간으로 이동했는데요. 되게 개방감도 너무 좋고 가구도 되게 고급스러워요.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여기가 열려 있어요.
네.
네, 이렇게 개방을 할 수가 있고, 또 이쪽 창문을 여니까 여기서 이제 공기가 통하면서 환풍이 굉장히 잘 되죠.
오.
그리고 조리 공간이 넓은데 가스레인지는 이런 식으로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있고, 이제 가스레인지를 안 쓸 때는 또 주방 공간으로 쓸 수 있도록 이제 글라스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 놓으면 여기도 주방 공간으로 쓰는데 요곳은
오! 네. 우와.
도마로 쓰실 수 있고, 이제 또 싱크대가 있죠.
네. 그럼 이 밑에는 오븐이겠네요?
네, 서양 사람들은 전자레인지보다 오븐을 더 많이 쓰니까 이제 오븐이 들어가 있고요.
네. 그러면 이 정도면 전자레인지는 기본으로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우리나라 사람은 전자레인지가 필요하죠.
그쵸?
유럽 사람은 필요 없을지 몰라도.
네.
그래서 이쪽 공간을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냉장고인 줄 아셨겠지만,
네.
짠!
오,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우리나라 상표가 붙어있는 전자레인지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에 냉장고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당연히 이제 얘도 이동을 하면서 쓰는 냉장고이기 때문에 포드에서 나온 냉장고고요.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서 이동 중에 문이 안 열리도록 되어 있고, 냉장고의 용량은 168리터예요.
저희 지금 침실 공간에 나와 있는데요. 확실히 유럽식이라서 그런지 알피나 공간 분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네, 서양 사람들은 개인 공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네.
아이를 대문자로 쓰는 것처럼. 그래서 저 앞에 거실, 그리고 여기 침실, 여기도 침실이 하나 더 있는데 각 칸마다 전부 다 커튼으로 서로를 이제 보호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저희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되게 푹신푹신해요.
아, 진짜 웬만한 차에는 많이 누워봤는데 여기는 진짜 편하네요.
진짜 푹신푹신. 실장님, 이제 여름이라서 냉방시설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여기 에어컨이 있는데 냉방시설이랑 난방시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난방은 알데가 들어가 있어요.
네.
풀 알데가 들어가 있어서 바닥 난방이랑 공기 난방이 다 되도록 설비가 되어 있고, 이제 에어컨은 트루마 아벤타라는 이제 에어컨을 썼는데, 요 아벤타라는 에어컨은 이 알데사의 그 난방시설과 연동을 할 수 있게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밖에 온도가 더울 때 여기는 시원하도록, 또 반대로 밖에 온도가 추울 때는 여기가 따뜻하도록 한 번의 조작으로 온도 설정을 쉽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저희가 이렇게 주방부터 침실까지 싹 봤는데요. 여기 설비하는 데만 3천만 원 이상이 들었다고 했어요.
그렇죠. 제가 아까 오프닝 때 3,500만 원 정도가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 와서 하신 곳은 이제 집시맨 캠핑카라는 곳이에요. 전기 맛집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계속 이제 차량을 AS 해주시기도 하고 전기 추가를 해주시기도 하는데, 전기에 관련된 건 전부 다 맡기셨어요. 그래서 아까 인산철, 태양광 패널, 그리고 뭐 주행 충전기, 조명 추가로 하신 것들은 전부 다 이제 집시맨에서 하셨고, 마찬가지로 이제 텔레비전도 여긴 LG 거고 또 여기 전자레인지도 뭐 SK 거고 했잖아요.
네.
그런 것까지 전부 다 집시맨에서 책임지고 관리를 해주실 수 있게 설비를 깔끔하게 해주셨죠.
가격이 이제 중요하잖아요. 신차 가격은 9천만 원, 설비 가격은 3,500만 원 정도 들어서 총 1억 2,500만 원인데 이게 도대체 얼마에 판매가 될까요?
네, 1억 2,500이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으로 와닿을 수가 있는데 그만큼 좋은 차량이고, 그러면 굉장히 오래되지 않았을까? 지금 관리를 잘 한 것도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오래된 차가 아니에요. 네, 지금 이 차량은 20년식이에요. 2020년식. 그러면 한 2년 정도 이제 쓰신 건데 상태를 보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실장님, 근데 중고차다 보니까 warranty가 끝나서 AS가 되게 걱정될 것 같거든요.
카라반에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게 고장이 나는 부분은 사실 전기 부분이란 말이죠. 근데 전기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완벽하게 지는 곳에다가 맡겼기 때문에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집시맨 캠핑카로 가지고만 오시면 이상이 없어도 점검을 다 해주시고, 또 돈이 들어가는 부분은 또 설명을 잘 듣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전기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필요한 게 있으시면 아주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분명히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이 차를 일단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보신다고 그냥 무작정 달려오시면 안 되고, 오른쪽 상단에 번호가 이제 올라가 있을 거예요.
네.
그 번호로 상담을 하셔서 예약 시간을 잡아서 방문을 해주셔야 제대로 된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고, 또 바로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전화나 문자를 먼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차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차 사실은 저희가 구경하기도 힘든 차예요.
그쵸.
이제 캠핑장에 가서도 쭈삣쭈삣 좋은 차니까 또 쉽게 보여달라고 말씀도 못 드리는데, 또 주인분도 좋은 분이셔가지고 상태가 좋아서 이런 차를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좋네요. 지금 이 차의 주인은 정말 믿음직하신 분이니까 편안하게 이제 진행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차를 구매하셔서도 또 즐거운 추억을 쌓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캠박스의 정은이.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이었습니다.
안녕.